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야간 마치고 오늘도 다이지를 하러 유학산 예, 휴게소에 왔습니다. 오랜만에 올랐더니 유학산 휴게소가 반쯤 철거돼가 있네요. 뭐 다른 거 하시려나? 예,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오늘 이 시간에는 어, 후방 카메라를 장착해 보겠습니다. 저는 보통 후방 그 센서 있잖아요. 삑삑삑거리는 거. 그걸로 다 감으로 주차를 했는데, 에, 후방 카메라 장착하는 방법 알려주세요 하시는 분도 계시고, <clears throat> 후방 카메라 아버지 차에 하고 트랙터에 달아놨는데 제 차에도 한번 달아보고자 한 개 샀습니다. 샀는데 싸구려를 사서 그런지 잭이 이런 게 붙어왔어요. <laughs> 아, 이건 중요한 게 아니고 카메라 잭이, 아니 카메라 잭이 이게 생겼어요. 보통은 요런 걸로 오거든요. 요즘, 요즘은 넣고 빼기 쉬우라고. 아, 싼 걸 사서 그런가. 어쩔 수 없습니다. 이미 온 거 대원대로 달아보겠습니다. 아, 뭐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하게 그 카메라 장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수는 없고요. 저 지금 야간 마치고 잠이 죽겠습니다. 대충 다는 거 영상 한번 남겨볼 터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처음부터 끝까지 알려드릴 수는 없고 참고하시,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매뉴얼도 친절하게 들어가 있어요. 이거 봐가면서, 제 영상 봐가면서, 그리고 다른 유튜브 영상 봐가면서 작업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별거 없습니다. 그냥 카메라 달고 전선 깔고 전원 따고 하면 돼요. 보통 전원은 여기, 여기 보통 전원은 여기 후방, 이거 뭐지? 후진등, 후진등 전원선에서 따거든요. 플러스 마이너스. 그 전선 있어요. 매뉴얼 보면 나와요. 그렇게 따시면 되는데 전 릴레이를 걸 겁니다. 왜 릴레이를 거냐면은 그 후방에 후진등 가지고 후진등에 들어오는 전선을 따서 나눠 가지고 여기 요 화면하고 그 다음에 카메라에다가 전원을 입력하는 거기 때문에 전원이 딸릴 수가 있어요. 전원이 딸리면은 어, 좀 늦게 들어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아버지 차를 저희 아버지 포터에다가 후방 카메라를 장착하면서 제가 미등에다 대충 귀찮아 가지고 그냥 후진등에다 따버렸는데, 예, 후진기어를 딱 넣으면은 이게 뒤에 화면이 딱 나오는데 가끔씩 껌뻑껌뻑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음, 릴레이를 걸 겁니다. 여기 매뉴얼에도 친절하게 어, 릴레이를 걸어라 라고 돼 있어요. 전원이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다. 예. 어, 음, 예, 후진등 전압 미만 시 모니터 깜빡임 이 될 수도 있다. 후진등을 거십시오. 아, 아니, 후진등이 아니라 릴레이를 거십시오 라고 돼 있어서 저는 사업소에 가서 릴레이를 샀습니다. <laughs> 예, 이런 데에다가 장착하기에는 릴레이가 좀 오버스펙인데 그 오버스펙만큼 수명으로 작, 작동, 작용할 겁니다. 무려 이십에서 삼십 암페어짜리입니다. 좋아요. 원래 오 핀 릴레이인데 안, 중간에 이거는 빼버리고 사 핀 릴레이로 써보겠습니다. 일단 카메라를 들고 다니면서 어디에 달 건지 위치를 봐야 됩니다. 여기다 달 겁니다. 다 그 외엔 달 데가 없어요. <laughs> 저기다가 달려도 되는데 저기다가 달면은 여기가 높잖아요. 애기들이 여기 서 있으면은 안 보여요. 사각이에요. 여기, 여기 트렁크 도어 뒤쪽이. 그래서 저는 여기다 달 겁니다. 여기다 달려면 얘네들을 다 뜯어내야 됩니다. 이 캅, 이 볼트 플라스틱 화스너라고 부르는데요. 이걸 빼실 때는 십자 드라이버로 살살살 돌리면은 빠지는 애들이 있고 안 빠지는 애들이 있어요. 안 빠지는 애들은 일자 드라이버로 살살살 누-, 이렇게 눌러, 이쪽으로 눌러가지고 드라이버를 돌려가지고 빼시면 되는데, 그래도 안 빠지는 애들은 그냥 잘라버리세요. <laughs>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이 부분은 그냥 끊어가 잘라버리세요. 어쩔 수가 없어요. 안 빠지는 건 죽어도 안 빠져요. 그리고 이거 사업소가 파, 팝니다. 자, 플라스틱 커버 풀고 안쪽에 철판은, 철판 드라이버 풀면은 이게 들러, 들어져요. 이거 왜 풀었냐면요, 이 안쪽에 플라스틱 커버가 이쪽에 달려가 있는데 여기다 드릴질을 하거나 해가지고 카메라가 들어갈 구멍을 찾아야 됩니다. 예, 볼트가 네 개 있네, 네 개. 그 다음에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그 다음에 이쪽에 이미 푸른, 푸른 볼트 한 개. 예, 떼어내면 요런 모양이 되는데요. 음, 달 데가 없네. 요거, 요거 동그란 거 있죠? 네모난 거.
이거 클립 들어간 자리거든요. 근데 지금 클립이 부러졌어요. 제 역할을 못합니다. 얘를 빼버리고, 어차피 볼트 네 개가 이 플라스틱을 고정하고 있으니까 조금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얘를 빼버리고 얘 구멍에다가 이거를 집어넣어야겠어요. 그리고 여기다 톱질을 해가지고 이 전선이 지나가도록 만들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케이블은 어, 짐칸 밑에 케이블 베이라 해야 되나, 주름관이 있거든요. 고무 주름관. 그걸 뽑아내면은 이 구멍이 나와요. 이쪽으로 빼세요. 이쪽으로 빼가지고 여기 차체 밑으로 해가지고 요 저 밑을 통과해가지고 실내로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에 케이블 타이로 잘 엮으십시오. 전기 테이프로 꼼꼼하게 감으시고요. 이쪽으로 빼신 다음에, 아유, 고무 주름관 있잖아요. 이거 반으로 칼질한 자국 보이시죠? 윗부분을 칼로 이렇게 썰으신 다음에 그 사이로 전선을 통과시키세요. 예, 뒤쪽 바퀴를, 운전석 뒷바퀴를 떼고요. 그 다음에 휠 하우스 커버를 뽑고요. 그 다음에 뒷좌석 뒤에 보면 여기 다용도 함이 있지 않습니까? 얘도 뽑아요. 뽑으면은 이 안쪽에 보시면요, 에이비에스 센서 홀이 있어요. 이 실내로 들어가는 거. 요거를 뽑고 이게 카메라 선을 여기다 연결 집어넣습니다. 조금 잘라가지고 낀가 놓고 실리콘으로 마무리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안쪽에 이렇게 나오죠? 예, 저기서 올라오면 됩니다. 에이비에스 선 안 자르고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카메라 선은 여기서 케이블 타이로 엮으면 되겠습니다. 이거 다 떼야 돼요. 선 통과하고 실리콘을 쳐발라가 메꾸라를 칩니다. 그리고 휠 하우스 앞에 여기입니다. 이 구멍이 어디랑 통 연결되어 있냐면요, 여기 이 안에 있죠. 이 안이랑, 아야, 아, 요 안이랑 요 안이랑 연결되어 있습니다. 드릴이 있으신 분은 여기 구멍을 한 개 큰 게 뚫어버리면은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넣어가지고 요로 뺄 수도 있, 요로, 요, 요로 뺄 수도 있어요. 자, 이제 발판을 뜯어내 가지고 이거를 요 사이로 넣어서 이것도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요 밑으로 요 플라스틱 있잖아요. 요 밑으로 꾹꾹꾹 집어넣어요. 그리고 운전석 쪽으로 해서 요렇게 빼가지고 요렇게 빼가지고 요로 올라갑니다. 요, 요 위로. 음, 예, 여러분 이제 후진등을 따야 됩니다. 후진등, 후진등 어딨냐면요, 운전석 사이드 스텝 뽑고 여기 들면은 여기 케이블 베이 나오잖아요. 케이블 베이 여기 열면은 저 보여요? 빨강의 초록선 좀 보이시죠? 예, 저게 후진등입니다. 이게 후진등 릴레이가 어디 있는 것 같은데 못 찾겠어요. 빨강의 초록선, 이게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굵은 선이고 하나는 좀 가는 선인데, 좀 가는 선이 후진등입니다. 요게 후진등. 요 안에 보면은 좀, 예, 보이죠? 굵은 거, 이건 아니에요. 요게 후진등입니다. 여기서 전원을 따가지고 릴레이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운전, 운전석 퓨즈박스 안에 보면은 전선이 살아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빈 홀 있죠? 빈, 빈 칸. 여기 보면은 예비라고, 예비라고 되어 있는 칸인데요. 이 칸이 퓨즈만 안 들어가 있고 배선만 안 깔려있다 뿐이지, 선 연결해가지고 이따 찝어보면요, 예, 불 들어오죠? 전원이 들어오고 있어요. 이 전원선을 사용해가지고 여기서 전기를 땡겨가지고 전원을 공급할 겁니다. 후진등이 신호선으로 들어가고요. 그 신호선에다가, 그 신호선에다가 마이너스를 연결해야 해야지 안에 스위치가 붙어요. 스위치가 붙으면은 연결 대기하고 있던 플러스 전원이 후방 카메라로 들어가는 겁니다. 쉬워요. 아주 쉬워요. 아, 하, 쉬는 날 지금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나는. 아이고 다리야. 다들 출근하고 있습니다. 아침입니다. 이런 꼭두새벽부터 저는 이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누가 좀 말려줬으면 좋겠어요. 사핀 릴레이 따는 방법 알아봤자 세상살이에 도움 하나도 안 됩니다, 여러분. 아, 예, 씁쓸한 아침입니다. 빨리 요거 연결하고 후방 카메라 달고 들어가서 라면 하나 끓여 먹고 영화나 좀 봐야겠습니다. 만화나 좀 봐야겠어요. 예, 다 했습니다. 하, 좀 위치가 안 맞는데, 예, 뭐 이대로 쓰죠 뭐. 이 상태에서 후진을 넣으면은, 예, 됩니다. 들어옵니다. 상태가 좀 이상해서 그렇지. 어, 안 보이네. 예, 안 꺼지고요. 그리고 이걸 켜면은 또 들어옵니다. 어, 후진등, 아니 뭐지? 후진기어 안 넣은 상태에서도 들어오게, 예, 선을 따놨습니다. 똑딱이 스위치가 남아가지고 한번 해봤습니다. 이건 컴프레셔인데, 컴프레셔 이거 낀, 키니까 쇼트가 나요. 나중에 다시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이거는 여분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나중에 뭐 연결하려고. 예, 감사합니다. 에, 이상으로 후방 카메라 설치 작업이 끝났습니다. 빡세요. 힘들어요. 아우, 엉덩이야. 아, 아, 이제 정리하고 올라가야겠어요. 여러분, 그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 차가 크고 틈새가 모질해 가지고 틈새가 좀 비좁아 가지고 좀 거시기 하네요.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 달리면서 뒤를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